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들을 사명 가진 사명자로 불러주시고 이유 있는 전도자로 불러주셔서 현장에서 남은 자 되고 남는 자 되고 남을 자 되고 남길 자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약속의 말씀 붙잡고 언약의 여정 가는 길에 렘넌트 때문에 우상이 무너지게 하옵소서. 이 복음의 비밀 들고 현장 가는 렘넌트의 걸음마다 사단이 무너져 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나라를 잡고 있는 사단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 앞에 결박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도 렘넌트의 삶에 하나님이 with 임마누엘 oneness로 함께 하심이 행복하게 누려지는 한 주간 되도록 은혜의 문을 열어 주옵소서. 우리가 잠깐 말씀 나누지만 꼭 필요한 언약의 소통이 있게 하사 이번 한 주간 복음의 흐름 속에서 전무한 응답받는 승리가 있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기도하는 동안에 또 렘넌트들 같이 들어왔죠. 민주도 반갑고 광재, 지윤이, 재민이 다 반갑습니다. 혹시 제가 이름 못 불렀더라도 너무 화내지 마시고 제 이름도 불러주십시오 하는 렘넌트들 있으면 채팅 남겨주시면 제가 채팅 보다가 <laughs> 그렇게 할게요. 자, 오늘 같이 나눌 말씀 렘넌트의 승리입니다. 성경 구절은요, 요한복음 16장 33절 한 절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시죠. 십자가 지시기 전날 밤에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중요한 다락방 강화라고 하는 메시지를 제자들에게 쭉 요한복음 13장에서 세족식 하시고 성찬식을 하시면서 시작을 하셔가지고 요한복음 14장, 15장, 16장 세 장에 걸쳐서 굉장한 위로와 희망과 능력의 메시지를 주세요. 그리고 이 메시지를 이걸로 마무리하시는 거예요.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우리는 이 승리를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성경 곳곳에 나와 있습니다. 뭐라고 되어 있냐? 하나님의 자녀가 환난을 당한다 되어 있습니다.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는 환난을 당할 수 있다. 그렇게 미리 말씀했어요. 왜냐? 안 맞아요. 세상 사람들은 세상 임금, 세상 신, 마귀 종되어 있고 마귀 섬기고 있잖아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이라는 존재에 대해서 어떤 신학자가 정의를 하기를 세상에 살지만 세상의 왕에게 충성하지 않고 다른 나라의 최고의 충성을 다하는 시민들이다. 그렇게 정의했어요. 우리는 세상에 살지만 또 세상의 정부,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분들은 지금 거의 대부분 혹시 뭐 미국 시민권 가진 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거의 대부분 한국 시민일 거예요. 그죠? 우리는 대한민국을 존중하고 또 대한민국 시민으로서 의무를 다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진짜 시민권은 하늘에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에요. 우리의 진정한 충성은 하나님께 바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하고는 안 맞죠. 자꾸 트러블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 임금 섬기는 세상 사람과 그 속에 살지만 우리는 거기에 속하지 않은 사람으로서 하나님 나라 비밀 가지고 있으니까 자꾸 부딪히죠. 그러니까 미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요한이 얘기했잖아요. 세상이 너희를 미워한다고 하더라도 이상하게 여기지 마라. 요한 1서에서. 그럴 수밖에 없는 거죠. 세상에서 굉장히 환난 당한다 했습니다. 마태복음 24장에서는 너희가, 예수님이 말씀했죠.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여러분은 조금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환난 당할 것도 말씀했지만 승리에 대한 약속도 이미 미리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오늘 메시지에서 나왔죠. 미리 승리할 것을 미리 다 주셨어요. 승리할 것을 이미 알고 우리는 그 속에 있는 거예요. 어떻습니까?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 보니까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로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때에는 피할 길을 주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어떤 문제도 여러분을 이길 수 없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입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 세상도 여러분을 이길 수 없습니다. 성경 곳곳에 다 나와 있잖아요. 특히 요한일서 5장 18절에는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하나님께로서 난 자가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사단이 우리를 이길 수 없습니다. 문제도 우리를 이길 수 없고 세상도 우리를 이길 수 없고 사단도 우리를 이길 수 없다. 하나님의 자녀에게 승리는 이미 주어진 것입니다. 우리는 뭐 하면 되느냐? 영적 사실을 알고 영적 싸움을 싸우기만 하면 돼요. 이미 요한일서 5장 4절 5절에도 보면요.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너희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곧 우리의 믿음이니라. 믿음 가진 자는 이기게 돼 있다고 약속했습니다. 우리는 영적 싸움 하면 돼요. 그래서 성경은 영적 싸움 하라고 말씀해요. 베드로전서 5장 7절 8절에는 너희 염려를 주께 맡겨버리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다. 그러므로 너희는 굳게 마음을 굳게 하여 그를 대적해라.
야고보서 4장 7절에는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그랬죠. 예수님도 마가복음 3장 15절에 귀신을 내쫓는 권세도 주셨다 그랬습니다. 에베소서 6장 10절에서 20절에 보니까 우리는 영적 싸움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고 정사와 권세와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에게 대해서 우리는 이 영적 싸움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영적 싸움을 하기만 하면 우리는 승리합니다. 약속되어 있기 때문에. 그 승리한 현장이 최고 승리한 현장 중에 하나가 미스바 운동입니다. 그러면 미스바 운동 왜 해야 되느냐는 거죠. 미스바 운동의 이유 일부 예배 말씀입니다. 문제가 오잖아요. 그 문제의 이유는 다른 데서 핑계 대지 말고 나에게부터 찾아라. 굉장히 중요한 얘기거든요. 응답 받으려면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응답을 바라고 뭔가 육신적으로 축복받을 것 바라고 이렇게 하지 말고 응답이 따라오도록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응답 앞에서 우리는 응답이 따라올 수밖에 없는 이유를 가진 자 돼야 돼요. 그 이유를 가졌다는 것은 언약을 제대로 붙잡았다는 거죠. 사무엘이 이 언약을 붙잡고 이유를 알고 있었어요. 그랬더니 사무엘이 알고 있었고 그 속에 있었던 것이 미스바 운동으로 드러난 겁니다. 사무엘이 평상시에 알고 있고 누리고 있었던 것이, 그 속에 있었던 것이 미스바 운동이라는 운동을 통해서 전 이스라엘에 확산이 된 거죠. 뭘 알고 있었습니까? 기도를 알고 그 속에 있었잖아요. 미스바 운동 왜 일어나야 되느냐? 모든 이스라엘에게 이 비밀이 전달돼야 되니까. 기도는 뭡니까? 세 가지 초월하는 것이다. 그죠? 보좌의 능력 가지고 시공간 초월하고 237을 빛을 비추는 세 가지 초월하는 거예요. 세 가지 무한한 것을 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누리는 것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생명, 생기를 누리는 것이요. 생명력을 누리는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전무후무한 응답 속에 있는 것. 그게 기도다. 두 번째입니다. 뭘 아는 거죠? 언약의 여정을 아는 것이다. 즉 CVDIP를 알고 그 속에 있는 거죠. 지금 사무엘은 이걸 알고 있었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신 절대 사명을 알고 절대 계획을 알고 절대 언약을 알고 절대 여정을 알고 절대 목표를 알거든. 이러니까 미리 보고 미리 가지고 미리 누리고 미리 정복하고 미리 성취하는 것 아닙니까? 우리는 계속 메시지 듣고 있으니까 잘 알죠. 이 CVDIP를 이미 봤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고 여호와께서 역사하시고 여호와께서 지금 우리를 이끄시고 이 복음을 회복하게 하시는 것을 사무엘은 CVDIP를 통해서 미리 본 거예요. 미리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무엘이 가지고 있었던 이 부분이 모든 백성에게 전달돼 가지고 미스바에서 피제사 회복하잖아요. 번제를 드디어 회복한다니까요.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참 승리의 시간표를 알고 그 속에 있었습니다. 우상과 싸워야 되는 이유를 알잖아요. 우상에 대해서 승리해야 되는 이유를 알잖아요. 그러니까 우상 무너뜨리는 속으로 들어갔잖아요. 사무엘이 이걸 언약의 한으로 붙잡고 기도했는데 하나님은 우상을 무너뜨리는 진짜 승리의 시간표를 온 이스라엘과 함께 누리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알들과 아스타롯 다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게 된 거예요. 이게 미스바 운동 통해서 일어났죠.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블레셋이 공격해오는데 당장에 하나님이 꺾어버리시잖아요. 우상에 대해서 승리하고 사단에 대해서 꺾고 나니까 블레셋 싸우지 않고 이기는 거죠. 블레셋에 대해서 싸우기 전에 이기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그 증거가 나타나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에벤에셀로 증거가 나타나죠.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그게 에벤에셀입니다. 정확하게 에벤에셀이라는 말은 도움의 돌이라는 말이거든요. 원어로는. 근데 도움의 돌 에벤에셀을 거기에 기념비로 세운 겁니다. 무슨 의미에서요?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셔서 승리하게 하셨다. 렘넌트는 언약 잡을 때 참 승리의 시간표 누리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결론에서 기능과 자격을 좀 따라. 그러면서 작은 일부터 최선 다해서 성공시켜라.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요, 흑암을 이기는 겁니다. 흑암 이기는 나의 미스바 운동을 찾아내라. 이거 이번 주간에 여러분이 하시면 됩니다. 렘넌트를 하나님은 승리하도록 불렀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에게, 전도자에게, 그리스도인에게 승리는 보장되어 있습니다. 승리하는 그리스도인, 이게 여러분의 정체성이에요. 그래서 내가 현장에서 나의 미스바 운동을 가지고 승리할 것이다. 이거 찾아내고 누리게 되시길 바랍니다. 다윗은 이 비밀을 가지고 있었죠. 그러니까 다윗은 평생에 계속 승리하는 거예요. 다윗이 전쟁 나가는데 진 적이 없잖아요. 무너진 적 없다니까요. 골리앗과 싸우는 그 이후부터 계속 사는 날 동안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기게 하시니 어디로 가든지 다윗이 승리했다. 성경 분명히 그렇게 써 있거든요. 우리는 유대인들이 하고 있는 건 능가하도록 훈련시켜야 됩니다. 유대인들이 헌금 교육시키고 경제 교육시킨다 그러잖아요. 새 절기를 시키는데 우리는 이거 넘어서는 언약 교육시켜야 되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달란트 발견하는 거, 이거 우리는 해줘야 됩니다. 유대인들 능가할 수 있을 만큼요. 그리고 유대인들이 회당 운동하는데 우리는 교회 운동, RUTC 운동 해야 되고요. 그러면서 유대인 이기고 세계복음하고 유대인들에게 답을 줄 만큼 미래 준비를 해야 됩니다. 사무엘을 통해서 다윗이 이 부분을 전달받았단 말이에요. 다윗이 이것을 전달받고 훈련되어 있으니까요. 복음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이런 다윗이 가는 곳마다 승리하도록 하나님이 만드신 거예요.
다윗이 사무엘을 만나가지고 미리 본 겁니다. 미리 본 자는 운명을 바꾼다. 사무엘이 가지고 있었던 CVDIP를 전달받았죠. 그랬더니 이게 다윗의 운명을 바꾸는 역사로 나온단 말이에요. 여기에 언약의 한이 CVDIP로 전달되니까 하나님이 여기 어떻게 하십니까? 여호와의 신으로, 여호와의 영으로 크게 감동되는 역사를 허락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세상에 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잖아요. 들판에서 양치는데 거기에 하나님이 함께 계시고, 사무엘 만나가지고 복음 전달받는데 여호와의 영이 크게 감동되니까 이때부터 다윗이 가는 곳에서 찬양하는데 악신 떠나가고 골리앗 쓰러뜨리고 이런 일 벌어지죠. 무엇을 남깁니까? 성전 지을 준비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소원을 이룰 성전을 세운 거죠. 237 치유 서밋의 비밀이 담긴 성전을 우리는 응답받아서 준비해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세계복음화할 그릇을 준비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기념비를 남기고 발자취를 남기고 그리고 복음 전하는 후대 시대가 열리도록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 다윗이 사무엘에게 이걸 전달받았던 것처럼 우리도 이걸 전달해야 되거든요. 또 전달받아야 되거든요. 그거 할 수 있는 그릇을 제대로 준비하도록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이 비밀 가지고 있는 다윗이 가는 곳마다 승리했단 말이죠. 자, 엘리야는 어땠습니까? 이 복음의 비밀 가지고 있으니까 우상 무너뜨리는 완전 승리한 거예요. 그리고 그 이후에 싸우지 않고 아람 이길 도단성 운동 미리 누리는 응답을 받은 거죠. 우리는 무슨 생각을 해야 되냐면 집중의 대상을 빼앗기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집중의 대상을 잃어버리는 것, 상실하는 것이 뭐라고 했습니까? 이게 음란이란 말이에요. 이게 우상숭배란 말이에요. 이렇게 하면은 반드시 재앙 올 수밖에 없잖아요. 재앙시대 된 겁니다. 이걸 엘리야가 봤어요. 그러니까 이걸 알고 우상 막는 운동을 꿈꾼 거예요. 진짜 나를 통해서 우상 막는 운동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여기에 대해서 꿈을 꾸고 여기에 대해서 기도하는 엘리야에게 하나님이 이 꿈을 이루는 응답을 미리 누리게 하신 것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엘리야는 무엇을 했습니까? 재앙을 알았어요. 재앙을 알고 재앙 피하고 재앙 막는 응답을 받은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갈멜산에서 영적 대결했는데 완전 승리했잖아요.
그보다 더 중요한 게 남았죠. 호렙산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미래 살릴 그릇 준비를 다 해놓은 겁니다. 대부분 교회는요, 갈멜산 얘기만 합니다. 야, 이제 엘리야가 850대 1로 이겼어. 화끈하지, 멋있지. 그 하나님이 불 내리셨어. 뭐 보통 그 얘기합니다. 저도 어릴 때 이거 얘기 진짜 많이 들었어요. 갈멜산, 그래가지고 450명 바알 선지자, 400명 바알 선지자, 450명 아세라 선지자. 그러면 하루 종일 돌면서 막 자기 몸 찌르고 이러는 거 막 얘기 많이 들었어요. 하나님이 그 불을 내려주시는 얘기. 그래서 극적으로 막 만들어 놨잖아요. 성경 자체가 그렇지만. 그래서 막 제단에 막 도랑 파고 물 다 붓고 이래가지고 불 질러도 안 붙을 만큼 만들어 놓고 하나님 어디 계시니까 하고 응답하옵소서 하니까 하늘에서 불 내려가지고 다 그냥 핥아버리는 거예요. 불이 물기를 다 핥아버려요. 싹 불태워버리는데, 와, 그 장면 보면 막 카타르시스 느껴지잖아요. 저 어릴 때부터 그 얘기 정말 많이 들었거든요. 한국 교회에서, 세계 교회에서 이거 진짜 많이 가르쳐요. 근데 더 중요한 거는, 물론 어린이들한테 요 말보다 요 말이 되게 화끈하게 와닿으니까 이런 말 많이 하겠죠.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요 부분이에요. 하나님의 진정한 시작은 여기 있습니다. 호렙산에서 하나님이 계획하신 전 이스라엘 살리고 우상막을 복음운동, 말씀운동, 제자운동에 대한 꿈을 엘리야에게 준 거죠. 그러니까 진짜 승리 이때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겠냐? 우상을 찾아야 됩니다. 내가 지금 혹시 우상 섬기고 있는 거 아니냐? 자, 그리고 여러분 현장에 우상 어떻게 있는지 그거 보고 이걸 꺾어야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서 우상을 발견하고 찾아내서 분석하고요. 우상을 꺾고 우상 이기는 작품을 남기세요. 시간표 따라서 하나님 이거 여러분한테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이 응답을 계속 받아야 되겠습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이것을 두고 이번 주에 우리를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붙잡아야 되겠는데, 그러려면 나는 누구냐? 싸우는 자구나 라는 정체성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되는 것, 나는 지금 싸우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있는 현장은 어떤 현장이냐? 전투 현장입니다. 전선이에요. 최전선, 최전방. 아시겠죠? 모든 우리의 현장은 전선이다. 특히 우리는 지금 전교인 전도 캠프 흐름 속에 있잖아요. 우리의 현장은 전쟁터라는 사실. 그래서 지역에서, 교구에서, 또 현장, 학교에서 우리는 치열한 영적 싸움을 싸우고 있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놓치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여러분은 싸우는 자다. 항상 이 부분을 인지하고 있어야 돼요. 우리가 이걸 잘 놓치거든요. 그래서 예배에 성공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싸우고 있기 때문에. 사단을 알거든요. 예배를 자꾸 빼앗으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걸 대강 생각하면 예배 순서 속에 있는 영적 싸움을 놓친다니까요. 제가 무슨 율법으로 그 예배 시간에 똑바로 해라, 자세 똑바로 갖춰라, 찬송 뭐 함부로 이렇게 막 대충 부르지 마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마귀가 지금 노리고 있는 것이 뭔지를 알고 마귀를 무너뜨릴 전략적인 무브들을 계속해야 돼요. 그게 우리의 영적 싸움이기 때문에. 그래서 다음 주부터 또 여러 가지 이제 홍보를 하는데 우리 총무 선생님이 저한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예배 시간에 줌 화면 켜고 예배 드리자 하는 내용을 설명할 수 있도록 하는데 성경 구절이 필요한데 목사님이 예배에 대해서 붙잡고 계신 성경 구절이 있으신가요? 이렇게 해가지고 질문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있는데 너무 좀 원색적이어가지고, 그래서 보통 보면 이제 예배에 대해서 성경 구절 붙잡으면 제일 유명한 게 요한복음 4장 24절이잖아요. 하나님의 영이신 예배하는 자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그렇죠? 그게 그 예배에 대한 핵심이죠. 그리고 또 이제 막 붙잡는 것들 있잖아요. 예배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면 뭐 많은 내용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제가 특별히 붙잡는 성경 구절이 있다면 예배는 흑암 꺾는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근데 이거를 뭐 쓸 수도 없고, 마태복음 12장 28절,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줌 켜서 같이 예배 드립시다 하는데 이거 구절 <laughs> 가지고 막 귀신을 내쫓는 권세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라. 이거 적기가 좀 너무 너무 뭐랄까 약간 이제 뭐 좀 너무 좀 무섭다 <laughs> 이런 느낌 들어가지고, 그래서 선생님이 좋다는 거예요. 그걸로 하자고 이래가지고 아유 뭐 그래도 그래서 약간은 좀 부드럽게 하자. 그래서 요한복음 4장 24절이랑 사무엘상 16장 23절 했어요. 다윗이 찬양할 때 사울에게 들렸던 악신이 떠나갔다. 이거 가지고 성경 구절 했어요. 저는 항상 그 생각입니다. 내가 예배하는 이 순간에 사단이 떠나가는 것이다. 내가 예배하는 이 순간에 귀신 세력이 완전 무너지는 것이다. 귀신의 세력이 완전 결박되는 거예요.
그냥 붙잡히는 거야. 귀신의 세력이 붙잡혀가지고 꽁꽁 묶여가지고 저 던져지는 거지. 뭐 영적 세계에서 어떻게 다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지 저는 뭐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죠. 근데 그 귀신이 예수님한테 와가지고 막 사정을 하거든요. 성경 찾아보면 군대 귀신이 예수님한테 와가지고 제발 우리를 쫓아내지 말아 주십시오 이러면서 막 해요. 그러니까 야, 예수님이 그래, 네 이름이 뭐냐? 우리가 군대니 숫자가 많기 때문입니다. 우리 이름이 군대입니다. 이런다니까. 이거 군대 귀신이지. 별명이 그렇게 붙어 있어요. 근데 이 군대 귀신이 와가지고 자기를 무저갱에 넣지 말아달라고 간구를 하는 거예요. 예수님한테 와가지고. 무저갱은 지옥이잖아. 그 이제 뭐 지옥하고 똑같지는 않은데 아무튼 그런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그 구절을 가지고 누가 질문을 하더라고. 렘넌트가 무저갱에 넣지 말아달라고 이렇게 간청하는데 그게 무슨 얘기일까요? 그래서 저도 그 생각을 안 해봤거든요. 그러고 나서 보니까 귀신들이 숫자가 많잖아. 곳곳에서 활동을 하거든. 근데 전투를 하고 있는 거야. 전투를 해가지고 쫓겨나서 도망가는 놈들도 있고, 미처 도망가지 못해가지고 예수 이름에 그 이제 화살 제대로 맞고 예수 이름 총 제대로 맞고 뭐 죽는 존재는 아니니까 마비돼가지고 그 막 널브러져 있어가지고 잡혀서 감옥에 이제 죄수로 이제 들어가 있고 뭐 이러는 그런 상상을 제가 해봤다니까. 아, 그런 흐름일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귀신이 벌써 잡혀가지고 있는 놈들도 있을 수 있겠다. 마귀는 최후에 잡힙니다. 최후에, 마지막에 예수님 재림하셔가지고 그때 이제 완전히 결박돼가지고 영원히 그 속에 갇히죠. 근데 그 마귀 부하들 귀신들은 있잖아요. 귀신들. 다니엘 10장에 보면은 천사가 다니엘에게 기도 응답을 전달하려고 오다가 귀신들이 그걸 막아요. 그래서 대치 상태에 있으면서 천사가 못 와요. 오지 못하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미가엘 천사장을 보내가지고 이 귀신 그 이제 세력을 꺾어버려요. 흑암 세력, 악령 세력을 꺾어버리고 이 천사를 풀어줘요. 그래서 내가 지금 너에게 왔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바사국 군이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그들과 함께 있다가 하나님이 가장 높은 천사 중 하나인 미가엘을 보내서 싸워가지고 나를 풀어주었으므로 내가 오늘 너에게 왔느니라. 그렇게 돼 있죠. 영적 세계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이에요. 자, 눈에 안 보이지만 현장에는 반드시 활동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얘기하는 내용이니까요. 전쟁터예요. 그래서 영적 긴장을 하는 상태에서 영적 싸움 싸우는 겁니다. 그게 우리의 예배요. 그게 우리의 평상시의 삶이요. 그게 우리의 전도 캠프. 전교인 전도 캠프 하면서 우리는 같이 응답받는 겁니다. 전교인이 같이요.
그러면 싸우는 자라는 정체성 가지고 있으면 싸우기 위한 방법은 이미 다 나와 있잖아요. 어떻게 싸웁니까? 말씀으로 CVDIP를 찾아내는 거지. 이게 찾아질 만큼 편집하는 거예요. 기도로 뭘 하는 겁니까? 모든 것을 초월할 만큼 누리는 겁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설계하는 거지. 이렇게 하면은 하나님이 현장에서 실천할 수 있는 미션을 주시잖아요. 이게 디자인으로 나오는 거죠. 구체적으로. 편집, 설계, 디자인하는 이것이 우리의 싸움의 방법입니다. 그러면 이것을 두고 특별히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 싸움을 구체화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상이라는 대상을 분명히 상정을 하고 싸우시라는 거죠. 우상을 찾고 우상을 무너뜨려라. 이게 우리의 구체적인 싸움이 될 것입니다. 나는 평생의 우상과 싸울 것이다. 저는 마음에 결단한 게 있습니다. 렘넌트를 속이고 전도운동 변질되게 만들고 복음이 희미해지도록 만드는 사단의 전략과 싸울 것이다. 굉장히 저는 많은 것들을 두고 그 마음의 상정을 하고 있거든요. 고린도후서 10장 4절에 이렇게 돼 있어요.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지려고 하는 모든 것을 무너뜨리고 모든 지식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는 것이다. 이런 전도운동, 복음 지키는 운동, 전도운동 변질시키지 않는 것, 이게 제 평생의 싸움입니다. 저는 이것 때문에 욕을 먹어도 싸울 것이고, 이것 때문에 비난을 받아도 싸울 것이고, 이것 때문에 뭐 인정 못 받고 뭐 그런다고 할지라도 싸울 것이다. 저는 항상 그 마음이에요. 왜냐? 우리 후대를 복음 놓치도록 할 수 없기 때문에. 복음 말고 다른 것 하도록 만드는 우상과 저는 싸울 거예요. 여러분 나름대로 나는 평생에 이 우상 무너뜨리겠다 하는 것들을 찾아보세요. 그래서 이것 이길 전도 작품 남기겠다 기도해 보세요. 구체적인 미션을 가지고 여러분의 현장에서 싸우면요, 여러분의 현장에서는 미스바에서의 승리, 엘라 골짜기에서 골리앗 무너뜨렸던 다윗의 승리, 갈멜산에서 또 도단성에서 승리했던 엘리야와 엘리사의 승리가 여러분에게 똑같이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귀한 모든 우리 고등부 렘넌트들, 우리 선생님들, 부모님들에게 시공간 초월하는 하나님의 능력 역사, 완전 승리하게 하시는 예수 이름의 능력 역사 체험되는 한 주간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미션 붙잡고 한 주간을 살게 하옵소서. 우상을 무너뜨리는 구체적인 전도 운동 속에서, 영적 싸움 속에서 승리를 확인하고 가서 싸우고 응답을 하나님께 영광으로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렘넌트의 걸음 앞에 주의 천사 파송하여 주옵시며 마귀 사단의 권세가 결박되게 하옵시고 우상이 무너지는 미스바의 역사, 갈멜산의 역사 일어나게 하옵시며 대적 원수 사단이 무너지는 엘라 골짜기의 역사 일어나며 여리고 정복하는 역사가 일어나며 아낙산지 무너지는 역사가 일어나며 싸우지 않고 승리하는 도단성의 역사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렘넌트의 전 인생과 특별히 이번 한 주간의 언약의 여정을, 또 우리 고3 렘넌트들의 시작되는 수시 입시 일정을 주님의 손에 부탁드립니다. 정복할 현장을 보며 우상을 무너뜨리는 완전 승리의 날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